또 쌓여 사랑이여 별의 기로에 서서 상처를 남기네. 쟤는 헤어졌는데 이 괴로울 때면
안녕하세요. 고고여명TV의 여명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유진의 수입, 광고, 또 전유진이가 탑7에 올라간다. 어그로 방송들이 너무 많은데요. 고고여명TV 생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송 전에 고고여명에게 하루에 한 달에 한 번씩 자유구독료 몇만 원이라도 좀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거 찍어가지고 시간만 걸리고요. 그렇습니다. 전유진이 아시아권에서 설 때까지 하는 게 고고여명의 방송 목적입니다. 지금 그 어그로들이 많이 끌리죠. 제가 현역가왕 그 방송 전부터 전유진이가 탑7에 올라가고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다 하고 말씀드렸고, 전유진의 신드롬이 부를 것이다 하고 예언해드렸죠. 예언입니다. 그렇게 되고 있죠. 다른 방송의 썸네일을 좀 보는데요. 전유진 편을 찍기 위해서. 근데 전부 다 어그로고 팩트체크도 안 하고 하는데, 아우야, 진짜 저질이다. 시사평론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전유진 한번 띄워보려고 하니까 수입도 없고 진짜 저질이다. 이게 연예방송이.
아니, 어떤 애들은 맨날 뭐 누구 아버지는 어땠다, 누구 어머니는 어땠다, 정체가 뭔가, 충격 실체. 또 어떤 방송을 보니까 마이진 아버지 사망 소식 충격 실체, 김다현 전유진 눈물 혼란, 눈물의 혼란 녹화 현장. 아니, 마이진 아버지 죽은 거하고 현역가왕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그 미스터트롯 3에서도 그냥 지금 계속 그런 막 어그로가 퍼지고 있는데 아주 저질이다, 저질 진짜. 응? 지금 그 현역가왕에서 MVP를 뽑을지 안 뽑을지 모르는데 뭐 본선 최종 MVP는 누구인가, 진선미 탑3는 누구인가, 이게 뭐 고추 아가씨 뽑습니까? 능이버섯 아가씨 뽑습니까? 산천어 아가씨 뽑습니까? 진선미가 왜 나옵니까? 여기서 1, 2, 3등만 나오면 되죠. 진짜 저질이다. 탑2는 정해져 있어요. 탑2는. 그리고 탑7도 고고여명이 생각하는 6명은 있어요. 한 명의 문제인데 그거 그런 거 밝혀가지고 뭐 합니까? 응? 그 다음에 전유진 수입이 얼마입니까? 어마어마한 수입, 전유진 광고 수입이 얼마냐, 행사 가수 비용이 얼마, 행사비가 얼마냐. 그게 왜 궁금하죠? 예? 그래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그래요. 고고여명TV는 전유진이 행사 가수로 활동하거나 주저앉는 걸 원치 않아서 이런 방송을 하는 거예요. 고고TV 자율구독 내고 보세요. 아니, 행사 가수로만 하려면은, 그렇죠? 뭐하러 이렇게 고고여명이 그 전유진 편을 찍겠어요. 시간도 없고 체력도 딸리는데 말하는 게 힘듭니다. 말하는 게. 전유진을 무대에 올리기 위해서, 무대 가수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언제 레전드 가서 국민 가수들이 트롯만 제외하고, 트롯 가수들 그거 못 써요. 트롯 가수들이 이거 심란한 마음을 달래고 애절하고 비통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밤무대라든가 행사 가수에 많이 서죠. 남진이 맨날 행사 가수 다니잖아요. 우리 남진이 영화 소팔메토. 응? 나훈아가 언제 행사 가수에 섭니까? 그 다음에 패티김이라든가, 패티김 보세요. 나이가 되고 이제 성량이 안 나오니까 딱 은퇴하고 그 다음부터 안 나오잖아요. 나이 70대 먹어가지고.
김수희 같은 경우도 행사 가서 설 친구가 아닌데 근래 와서 행사 가서 조금 다니죠. 예전에 가서는 행사 안 씁니다. 밤무대 안 뜹니다. 지금 미사리 가면은 과거에 7, 80년대 가수들이 나이 70 넘어가지고 그 밤무대 많이 서요. 미사리에서. 그래 그들은 좋게 보면 노래가 부르고 싶어서 또 아직까지도 돈 벌고 싶어서 그런데 그러려면 고고여명이 전유진 이 19살 먹은 소녀의 영상을 뭐하러 찍겠습니까? 무대에 서기 위해서 신비로운 무대에 서고 대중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며 대중의 열화 같은 성원을 무대에서 마음껏 뽐내라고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 어그로 끄는 애들이 보면 얼굴도 안 나와. 얼굴도 유튜브 찍으면서. 그리고 AI로 전유진 갖다 놓고 AI 전유진 영상 돌리면서 AI 목소리가 나와요. 미치겠다 진짜. 전유진 신드롬이 확실하죠. 지금 보면은 전유진이가 2,500만원 회당 행사 출연료가 2,500만원 내지 2,700만원 받는다는 썰이 많죠. 그 다음에 송가인 같은 경우가 3,500만원에서 5천만원까지 호가한다 그러고, 장윤정 같은 애가 한 3, 4천만원 호가한다 그러죠. 송가인이가 전유진한테 밀려요. 요번에 현역가왕 벌써 1개월 지났죠. 7개월 한일가왕전까지 여정이 끝나면은 송가인을 뛰어넘을 확률이 많고, 그 다음 임영웅 같은 경우는 행사비가 얼마인지도 모르죠. 한 1억 받는다는 소문도 있고, 행사 안 뛰어요. 임영웅 같은 경우는, 그죠? 쉽게 말해서 미스터트롯 1, 2, 현재 진행하고 3, 그리고 미스터 트롯 1, 2까지 해가지고 가장 독보적이고 대중적인 인지도를 높인 게 임영웅이라는 친구죠. 그 정도 가도록 고고여명이 이런 방송하는 거예요. 전유진이가 그 정도 가도록. 그러면은 아니 전유진 행사비가 왜 궁금해? 수입이 왜 궁금해? 그건 일반 대중들이 생각하기보다 훨씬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요. 쉽게 장윤정 같은 경우 행사비 3, 4천만 원 되는데 한번 나가면은 송가인보다 떨어져요. 그런데 아니 10번만 뛰어도 3, 4억 아니에요. 근데 10번만 뛰겠어요? 그죠? 한 달에 10번만 뛰겠냐고요. 하루에 서너 탄씩 뛰면은 한 5, 60 최소한 또는 100회까지 뛸 수 있죠. 현재도 장윤정이가. 그러면은 3천만 원이면 100회면은 30억이에요. 그래 장윤정 수입이 1년에 한 5, 60억은 될 거예요. 송가인도 그렇고. 그렇죠? 그런데 그런 돈 벌라고 고고TV가 전유진 방송을 하는 게 아니에요. 무대 한 번 서면은 나훈아 같은 경우에 임영웅 같은 경우에 수십억을 끌고 버려요.
응? 그렇죠? 그래서 대중에게 위안을 주고 무대에서 화려하고 말이죠. 찬란한 그 공연을 하도록 그렇게 지금 지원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 수입도 없이. 그럼 전유진이가 지금 보면은 한 2,500, 600만 원 정도, 50, 2,500, 2,700 현재. 근데 현역 가왕이 끝나면은 한일 강제까지도 갈 필요 없이 5천만 원 가까이 갈 거예요. 두 배로 뛸 거예요. 그러면 현재 3천만 원이라고 합시다. 2,500만 원이라고 합시다. 1년에, 아니 한 달에 10번 뛰겠어요? 토요일, 일요일 날은 그냥 계속 뛸 텐데. 그죠? 그러면 일주일만 토요일, 일요일 날, 5회씩만 뛰어도 30분이니까 한 번 공연이, 그죠? 응? 일주일에 한 10억 벌죠? 가만있어 봐. 한 4, 2500 곱하기 4 하면 1억. 응? 곱하기 2 하면 한 2억 벌죠? 일주일에. 그럼 한 달 수입이 10억이 넘어가요. 응? 그런데 말입니다. 그거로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죠. 대중의 심금을 걸고 대중을 위로하는 가수는 행사, 시장, 축제 행사로 뛰면 안 돼요. 응? 조용필이가 위대하고 김수희가 남자 조용필이라 그러죠. 그렇죠. 대중의 만인의 국민의 사랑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2,500만 원 하루에 토 1회가 8번 뛰면은 2억 아닙니까? 그죠? 그럼 한 달에 한 10억 정도 벌겠죠. 그럼 경비 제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은 반은 챙기니까. 그죠? 전유진을 그렇게 굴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획사가 제대로 된 기획사가 붙어야 돼요. 음? 전유진의 광고료, 자, 전유진의 수입이 왜 궁금한지, 그 꼬맹이들이 얼굴도 안 내놓고 어그로 끄는 거, 고고여명 시청자들이 그런 것 때문에 고고여명 보시지 않으시겠죠? 그 다음에 벌써 얼마 전부터 전유진의 뭐 광고, 광고 수입이 어떻게 되느냐, 또 어떤 놈들은 AI 동원해가지고 지금 말도 안 되는 걸 갖다가 어그로를 끌면서 지금 그 시청 조회수를 올리는데, 뭐 줄이 서 있다. 전유진한테 광고 주려고 줄이 서 있다. 줄 서 있진 않고, 내가 봐서. 여러분도 보세요. 그 미스터로투 양지현이라든가 뭐 이상하게 눈 째주고 귀엽게 하는 애들 몇 명 보면은 B급 광고 나오죠. C급 광고 나오고. 그죠? 그런 애들 줄 서 있어 봐야 소용없어요. 그런 거 줄 서가지고 1, 2억 받고 또 몇 천만 원 받고 한 방에 가야 돼요. 전유진은.
지금 이번에 현역가왕의 스폰서가 LG전자죠. LG. LG보다 삼성 쪽으로 눈을 돌려야 돼요. 참아야 돼요. 한 방에 국민 요정이 돼야 되고 한 방에 국민 가수가 돼야 돼요. 음? 그 최진실 같은 경우 남자가 여자하기 나름이에요. 또 손담비 같은 경우 LG 폰을 갖다가 광고하자가 측에 거절하고 기다렸다. 삼성전자 애니콜을 기다렸다. 그 정도 야망이 있고 그 정도 기획이 붙어야 돼요. 한 방에 지금 전유진은 일반 가요 팬들, 우리 애들도 전유진 몰라요. 야, 요새 내가 전유진 그 영상 찍는다 그래. 전유진이 누구야? 안 예쁘던데? 그러게요. 음? 전유진 인기 없는데 우리한테 그러는데 한 방에 전국민 광고가 나와야 돼요. 음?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제 백색 가전 같은 경우 별로 안 하죠. AI로 다 커넥션이 지금 들어가니까. 그런데 모델로 서고만 있어도 돼요. 음? 옛날에 설현 같은, 설현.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있고, 전유진 같은 경우는 광고 대박이 날 가능성이 있어요. 음? 굉장히 오묘한 그 얼굴을 갖고 있고, 오묘한 미소를 갖고 있죠. 저번에 대성이 같은 경우가 전유진이가 아름다운 광산을 부르니까, 세계적인 팝 아이돌 뉴진스라고 있으니까 전유진은 트롯계의 뉴진스다 그러죠. 전유진, 그죠? 전유진서, 유진서로 지금 어그로도 많이 끄는데 그것도 뭐 대성이가 칭찬했으니까 트롯계의 뉴진스가 되면 안 돼요. 유진이는 트롯계로 해가지고 아무리 유명해봐야 대박 광고 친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옛날에 나훈아하고 남진이가 출연하던 70년대에 그때 우리나라 산업이 조금 했으니까 백색 가전 정도뿐이 없죠. 그 이후로 워크맨 나오고 막 이렇게 되죠. CD 플레이 나오고 워크맨 나오고 지금은 AI 스마트폰 시대인데, 음? 그런 식으로 가야 되죠. AI 스마트폰, AI 쪽으로 가고 측면 또 globalization 되는 광고로 가야 되죠. 그 광고를 따먹은 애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K-팝 그룹들이죠. 그렇죠? BTS라 또는 뉴진스라, 그죠? 과거에 같은 경우 소녀시대도 많이 하고 요새 뉴진스가 다 쓸어버리죠. 그렇죠? 또 베이비몬스터인가 YG에서 나온 걔들도 앞으로 그런 가능성이 되게 많죠. 그럼 유진이 같은 경우가 10대잖아요. 이제 1년 지나면 20대 되는데 그때가 황금기예요. 음? 고등학생부터 중3부터 대학교 1, 2, 3학년 때까지 황금기예요. 스타로서의 황금기. 그러면은 아이고, 내가 왜 이런 말을 해야 되는지 진짜 모르겠다. 이걸 찍다 보니까 그냥 오만 어그로들이 그냥 전유진 빨아먹는 거 보니까 이런 것도 방송 안 하면 그렇고, 호흡도 맞춰야 되니까 다른 방송하고. 그런데 전유진의 광고는 앞으로 대박이 나옵니다. 전유진이가 최소한 이효리 정도 끌어올려줘야 돼요. 근데 전유진 팬분들의 대부분 중, 장, 노년층, 노년층이 많아요. 댓글 달리는 거 보니까. 근데 중년층들은 전유진 팬클럽 같은 데서는 함부로 전유진을 갖다가 소진하면 안 돼요. 특히 전유진 기획사가 누군지 모르지만 1인 기획사라도 내가 듣고 있는데 1인 기획사에서 전유진을 값어치 없게 축제, 지역, 시장 그런 행사를 계속 돌리면 안 돼요. 그거 멈춰야 돼요. 지금은. 멈추고 길게 호흡을 봐야 돼요. 길게. 큰 광고 한 번 떨으시고 지금 전유진의 브랜드 가치가 국내에서는 현역 가왕 3회뿐이 출연 안 했어요. 3회. 근데 지금 모든 유튜버들이 어그로 끄는 유튜버들이 전유진 물고 시청 조회수를 올리고 그러죠. 그렇죠? 이 현상을 잘 봐야 돼요. 여기서 전유진이가 지금 다른 가수들 보면 현역가왕 출연할 애들이 막 지역 행사도 뛰고 막 축제도 가고 막 행사 뛰더라고. 다행히 전유진 지금 행사 안 뛰는 걸로 알고 있죠. 그만큼 전유진이가 현역가왕 우승을 해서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는 높게 사요. 근데 앞으로는 현역가왕에서 이거에 대해서 요새는 유튜버 세상이니까 현역가왕에서 전유진이의 가치가 브랜드 가치를 떠나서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두 배는 점핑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일본까지 가면은 전유진이가 일본에도 먹히는 인성이고 먹히는 미모예요. 일본 애들 삼각형이잖아. 역삼각형. 그런데 얼굴이, 그런데 일본 애들은 일본 시장을 갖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나. 일본에 가서 또 3, 4개월, 4개월 동안 또 활약을 하고, 근데 그건 크게 성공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일본 애들이 너무 실력이 없어. 응? 우리 쪽에서 그냥 막 MBN에서 막 뛰고 그럴 텐데 방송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 방송해라. 근데 전유진의 포텐셜 시장 가치와 브랜드 가치가 지금 눈에 모르게 지금 변화하고 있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전유진 1인 기획사는 잘 봐야 돼요. 행사 중단해야 돼요. 현역가왕 끝나면은. 아니면은 임영웅 같이 행사 1억, 임영웅은 안 된다 솔직히. 임영웅은 그냥 임영웅 아줌마 아미들이 너무 많다. 최소한 송가인 장윤정 같은 런가 하면은 행사 가고, 그죠? 지역 행사가 그래야 되지 함부로 굴리면 안 돼요. 전유진이나 삼성전자, 또는 SK텔레콤 같은 거, 왜 삼성전자, SK텔레콤을 말하냐면은 신기술, 스마트함, 계속 전진, 그런 그 인상이 많죠. 삼성이나 SK는. 저 LG는 좀 구닥다리 구태연한 그 기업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런 SK나 삼성이 안 주면은 SK까지는 기다려야 돼요. 음? 그래야지 전유진의 출연료가 나오고 광고 수익이 나오고 브랜드 가치가 나오는 거지. 지금 전유진 수입이 왜 궁금해? 18, 19살짜리한테? 한심한 놈들. 방송 안 하려고 그랬어, 이거는. 근데 고고여명이 전유진은 삼성전자 광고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라. 그 방송을 하려고 그랬어요. 현역광 시작될 때부터. 근데 요새 그냥 마이진을 띄운다고 막 이러고 있고 막 up down, 전유진을 up down 시키고 있으니까 거기에 고고TV도 매몰돼가지고 못하는데, 전유진은 향후 엄청난 전유진 개인 브랜드 가치가 있어요. 올라간다고요. 기획사가 잘해야 돼요. 대형 기획사 붙어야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